여러분들 이 피피오스라는 이 겜덕후 있거든요. 얘 미션 한번 해볼게요.
I bought a used copy of the Yanvania re-release, but the game always crashes right after the first boss. I'm not sure if there's a problem with the disc or if there's a problem with my Psycho Station four.
사이코 스테이션 포?
Would you please take this disc home with you, play it, and tell me if the game crashes after the first boss?
플레이스테이션 <laughs> 얘기하는 건가? 귀엽다. 야, 근데 얘는 옛날 거라서 그런지 목소리가 있네. 되게 귀여운데? 피피오스는 그녀의 콘솔에 결함이 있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집에서 게임 콘솔에서 디스크를 플레이하고 첫 번째 보스를 이기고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말해주십시오. 오케이.
You'll do it? Thank you so much! I really appreciate it!
I really appreciate it. 오케이, 해줄게.
Hmm.
아, 이게 잘 모르는 분들 이제 말, 이제 모르는 분들에서 말을 드리자면 이게 뭐냐면은 이제 지가 게임기가 지도 있는데 이제 게임을 하는데 게임이 자꾸 튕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아, 이거 뭐 내 디스크 씨디 문제인가? 아니면은 어? 내 그 게임기 문제인가 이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야노 너 플스 있지? 어, 그러니까 네가 한번 내 씨디 줄 테니까 해봐. 그래서 만약에 네가 되면은 이제 뭐가 문제인 거야? 지 플스가 문제인 거고, 안 되면 나도 안 되면 씨디가 문제인 거잖아. 그래서 시, 이제 씨디 살지 플스 살지 그거 한다는 거야.
Bucket.
오케이? 이남싱?
Don't worry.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집에 왔을 때 그 제가 아까 그 걔한테서 씨디 받았잖아요. 그 디스크인지 뭔지 그걸 그거를 이제 비디오 게임 하면 돼. 이러면은 오, 이런 원래는 나 이거밖에 없었거든, 두 번째. 근데 이 얀베니아 밤의 센파이를 할 수 있게 돼요. 한번 해볼게요. 오, 내가 보기엔 이 게임이 아까 그 스토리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Yanvania, Senpai of the Night.
크레딧. 크레딧은 뭐지? 에? 이거는 뭐야? 아, 그냥 이거 그런 건가? 통제수단. 통제수단 뭐야? 아, 조작법, 조작법 가르쳐주나 보다. 이거, 이거는 약간 영어로 볼게요. 게임패드, move, left control stick, double stick 하면 뭐지? Run하면, 아, run을 하는 거는 두 번 하면 되고, 그리고 앉는 거는, 아, 앉으면 되고. 어, 저건 뭐야? 뭐지? 어? 야, 공격하고 점프키 왜, 왜 안 나와? 뭐야? 버그인가? 아무튼 난 고수니까 한번 해보자. 조작법 없어도 돼. 아, 공격이 B고 X네. 점프. 오케이. 봤어, 봤어. 게임 해볼게요. 마지막 단계 비탄. 오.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왜 얘기했냐면, 얘가 이걸 왜 하냐면 봐봐. 이제 무기가, 봐봐, 봐봐. 이거 무기 봐봐. 여러분들 소리 근데 커요? 게임 소리 좀 크면 얘기 좀 부탁드림. 크면 조금 나 줄일게. 어때? 소리 괜찮아? 게임 소리 좀 크지? 조금 낮출까? 게임 소리? 좀, 조금 낮출까?
아, 게임 소리 조금, 아, 안 커? 괜찮아? 좀 큰, 큰, 어, 어떻게 조금, 조금, 조금 낮춰볼게요. 아, 괜찮아? <laughs> 배경이 어지러워. 그러면 내가 조금, 조금 줄여볼게. 아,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조금 줄여볼게요. 이게 게임이 어디나 커지고 어디나 작고 막 이래가지고 내가 조금 줄였어요. 이제 괜찮을 겁니다. 그래도 아, 만약에 별로면 얘기해주셈. 이제 내가 이게 왜 그러냐면은 봐봐. 이거 봐봐. 무기 봐봐. 이거 하트하트 있는 게 무기가 약간 아까 그, 그 봉인당했던 그 나무에 봉인당했던 그 검이랑 비슷하지. 봐봐. 그치 그치. 비슷하지. 하트하트 있는 게 이, 이거 똑같잖아. 그 아까 그 무기랑. 그러니까 이거가 생각났어 난 갑자기. 이 무기랑 똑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지금 게임에서 나오는 이 스토리랑 현실이랑 똑같은 거야. 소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지나가? <laughs> 나 지나가고 싶은데. 아, 죽여면서 경험치 올려야 되는 건가? 어, 근데 배경이 어지럽긴 하네. 여러분들 배경 보지 마시고 이거 저 보세요. 저 배경 보지 마. 어, 배경 어지럽다. 이거 아야노랑 나만 봐. 좀비랑. 어, 배경 보지 마. <laughs> 배경 너무 어지럽다. 아, 지나가야겠다. 어, 나 레벨업 했다. 아, 밑에 레벨업이구나 저거. 나와, 이씨. 죽어. 오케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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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나, 나 죽어, 나 죽어. 어, 어, 나 죽어. <laughs> 아예 배경 보지, 배경 보지, 아, 보지 말라고 하면 더 보나? 아, 이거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안 죽어, 좀비? 너무 새끼들. 이렇게 안 죽는 거야. 무기 어떻게 돌림? 무기 돌리는 거 아시는 분? 나 돌리고 싶어. 어떻게 함? 키보드? 키보드로 X키 누르고 왼쪽 키 연타? 어떻게 하는 거지? X는 근데 점프인데? Z 뭐지? 내가 키보드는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다. 야, 그냥 한번 해볼게요. 에이, 아, 얀시뮬 자체 내에 있는 게임입니다. 레벨업 좀 해야지. 어, 근데 좀 강해진 것 같아. 어, 뭐야? 어, 앉아서 때릴 수 있네? 오, 좋은데.
어, 근데 점점 강해진다. 어, 세진다, 세진다, 세진다. 이거지. <laughs> 되게 다양하네요. 아, 어, 뒤에서도 오네, 이 새끼들. 어, 치사해. 어, 아, 뭐야. 어, 나, 나 대시도 할 수 있네? 여러분, 나 대시도 할 수 있어. 어떻게 했지? 아, 이렇게. 아, 안 돼. 저 공격하지 마세요. 아, 나 한 바퀴 돌리는 거 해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만약 패드로 하는 거 아시는 분은 가르쳐주셈. 아이씨, 꺼져. 꺼져. 달리기. 조작이 조금 그지 같긴 하네. 빠르게 연타? 나 근데 X 빠르게 하는데 자꾸 안 되는데? 약간 방향을 바꿔주면서 하면 되는 걸까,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좀비들, 어, 뭐야, 저, 저거 뭐야? 어? 뭐지, 저거? 어, 어, 이상한 거 나온다. 저거 어떡해? 피해, 피해, 피해. 아, 아, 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씨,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어, 피해, 피해, 피해. 어, 뭐야? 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이 새끼 빨리 죽여. 어, 아, 이거, 이걸로 공격할 수 있네. 아, 오케이, 이겼다. 아, 저거, 아까 얘가 뭐 던졌거든, 구체? 그거, 이걸로 하니까 맞는다. 아, 이거, 칼로. 아, 나 죽을 뻔했네, 씨. 옆에가 체력이구나, 저 빨간 게. 아, 나 뒤질 뻔. 가야 되겠지? 앉기. 대시. 어, 대시 있네. 여기는 되게 널널하네. <laughs> 다 부실 수 있네. 부셔버려, 그냥. 대시! 아에노 요원 간다. 어?
Die, monster! You don't belong in this school!
대, 대래짱.
It was not by my hand that I am once again given life.
우리 학교 쓰다가, 아, 제가 사큐버스네. 와, 여기서도 사큐버스가 보스야?
I was called here by a senpai who wished to pay me tribute.
와, 아까 그거랑 똑같은데? 어, 선배?
Tribute? You steal boys' hearts and make them your slaves!
남자들의 마음을 훔쳐서 노예로 만들다니.
Perhaps the same could be said of all girls.
이 나쁜 년!
Your words are as empty as your heart!
죽어라! <laughs> 너는
Senpai ill needs a girlfriend such as you!
What is a senpai?
선배가 뭔데? 어, 뭐 쨍그랑하네?
A miserable little pile of heartbreak. But enough talk. Have at you!
어? 아, 뭐야, 얘랑, 얘가 보스야? 얘가 엄마 아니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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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아니! 어이씨, 악마라서 세네? 어, 뭐야. 나 때리는 것 봐.
죽어! 죽어라! 쓰레기. 어, 야, 근데 체력 빨리 까이는데? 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어, 뭐야. 어, 죽였다. <laughs> 아니, 뭐야.
공격키 누르고 방어키 연타하면 돌리기 가능해요.
보스 맞아? 아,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미 깼어요. 아니, 근데 보스가 너무 허접인데?
The Academy Institute is a boarding school that teaches magical arts to young men and women who have high potential for wizardry and witchcraft.
아니, 어, 나 업적 깼다. 이거 깼다고 뭐 업적 해주네? 뭐야, 이거. 이거 뭐 말이야? 어, 근데 해석도 안 해주네?
Once every one hundred years, under the glare of a full moon, the ghost of a long-dead succubus will appear within the Institute and beg one of the Institute's upperclassmen to resurrect her with a tribute of blood.
<laughs> 보스 허접. 원래는 강해? 내가 레벨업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그치? 응. 여러분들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거 내용 아시는 분. <laughs> 통역병! 통역병 구합니다. 저 아까 영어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해석하긴 했는데, 아, 이제 영어 해석하기 싫어요.
If the succubus is resurrected, all of the school students will vanish, except for any students who were in love with the upperclassmen that resurrected the succubus.
<laughs> 아, 뭔 소리야, 이거. 아니, 한글 패치에 너무 익숙해지니까 이제 영어 해석하기가 싫어.
If the succubus is not slain before the sun rises, the school students will be forever lost, and the succubus's full power will be restored.
<laughs> 아, 뭔 말이야, 이거. 스킵해도 상관없어?
The succubus can only be slain by a...
그래? 뭐 그냥, 에? 뭐야? 에? 어? 게임 오류. 이 디스크는 읽을 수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그거 나도 이러니까 그거 씨디 문제네. 아, 씨디 사면 되겠다. 아, 그러네, 그러네. 에?
Ugh.
아.
The disc is scratched.
어, 씨디 지금 고장났다고? 지금 저러네. 아, 이제 이러고 이제 걔한테 가르쳐주면 되겠다. 나, 아, 그럼 알바도 할 수 있네? 오, 알바해야지. 알바 못 참지. <laughs> 영어입니다. 아, 마계어로 들릴 수도 있는데 영어고요, 지극히. <laughs> 야, 그래도 걔 입장에선 씨디가 고장난 게 차라리 낫겠다, 그치? 왜냐면 그 게임기가 고장난 거면 그거 돈 못해도 몇십만 원 넘, 넘거든요? 근데 이제 씨디가 고장난 거면 그래도 그냥 그 칩만 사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게 더 싸겠지? 게임기보다는? 아, 콘솔 같은 거 고장나면은 수리를 해? 나는 오히려 그냥 그거 못 고치고 난 다시 사야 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닌가? 비싼 건 끝이. 헉, 콘솔만 비싼 건 몇백을 줘야 돼? 플스 그러니까 요즘 거 살라 그러면 진짜? 몇십만 원도 아니야? 왜 이렇게 비싸?
All right then.
너무 비싸다. 아, 몇십 달러 몇백을 줘야 한다고? 하, 돈 많다? <laughs> 여기서 기다려야 되겠다. 오케이.
이제 얘한테 이제 그 씨디가 고장났다고 좋은 소식 얘기해 줄게요.
So, it crashed for you too, huh?
어, 나도, 나도.
Well, now I know there's nothing wrong with my S S four. You can keep the disc.
아, 플스, 플스.
Thanks for your help.
아, 이제 지가 플스 안 고장났고 그냥 그 뭐지? 그거 씨디만 고장난 거 가르쳐주니까 좋아하네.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또 친구도 됐어요. 이러면 이제 친구 되거든요. 따라오는 거 되겠지? 오케이. 좋아. 귀여운 친구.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이제 그 이제 그런 뭐지? 그 동굴에 카미, 캐면은 막 그런 비밀들이 있었는데요. 아, 아주 저, 저 서큐버스 인큐버스 정말 띠꺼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너무 그런 비밀들이 어, 너무 약간 충격적이었어. 아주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